월화수목금 일을 하고 주말을 기다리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텐데요. 만약 매일매일이 주말 같은 삶이 있다면 어떨 것 같으신가요? 여기에 매일매일 주말인 삶을 살고 있다는 five day weekend라고 외치는, 그리고 당신도 그렇게 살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미국에서 굉장히 붐이 일어났었던 파이어족이 있는데요. 삼십 대에 빨리 돈을 벌고 저금을 해서 나이가 많이 들어서 은퇴를 하는 게 아니라 젊을 때 빨리 은퇴를 하자는 파이어족의 대표인 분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제가 개인적으로 책을 읽다가 너무 재미있어서 선구자님들께 소개하고 싶은 내용입니다. 나는 매일매일 부자로 산다. 파이어족을 위한 경제 프로젝트라고 하는데요. 선구자님들을 위해 순수하게 제가 선정해서 소개해드리는 책입니다. 그리고 북 이벤트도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북 이벤트도 참여해보세요. 소사장 소피아의 리얼 부자. 안녕하세요. 소사장 소피아입니다. 네, 시대가 굉장히 불안하고, 어, 오래도록 일하는 시대가 아니다 보니까 점점 직장이 아닌 다른 부업이나 또 재테크나 이런 쪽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어, 이런 시기에 저에게도 눈에 들어온 요 책이 있었는데요. 이 책의 저자는 자수성가한 젊은 억만장자인 닉 할릭이라는 사람입니다. 실제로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경제적 자유를 누릴 거야 이렇게 결심을 해서 그 다양한 소득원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고, 그 결과 굉장히 일찍 어린 나이에 정말 경제적 자유를 얻고 현재 매일매일 주말인 삶을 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굉장히 반복되는 단어가 뭐냐면 five days weekend라고 매일매일 주말인 삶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반복이 돼요. 굉장히 매력적인 단어 아닌가요? 자, 그러면 그 매일매일 주말인 삶을 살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느냐? 다양하게 수익을 내는 방법, 그리고 내가 그 안에서 계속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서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시간적 자유를 누리기 위한 여러 가지 개념 정리와 방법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드는 생각은 뭐였냐면, 어, 좀 이론으로 이렇게 주워들은 이야기나 좀 이렇게 뜬구름 잡는 듯한 이야기를 하는 그런 책들도 있잖아요. 근데 이 저자는 책을 읽어보면 아, 이 사람은 경험을 한 사람이다. 그래서 경험을 토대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게 느껴졌어요. 경제적 자유를 누리기 위한 되게 현실적인 방법들이 많이 나오는데, 어, 대표적으로 근로소득을 불로소득으로 바꿔나가야 한다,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자, 여기에서 불로소득과 근로소득을 우리가 다 알고는 있지만 조금 개념을 정확하게 나눠보면은요, 일의 특성, 어떤 일을 하는지, 그리고 일의 빈도, 얼마나 자주 하는지, 현장 참석 여부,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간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일을 할 때 내가 참석을 해야 하느냐, 내가 참석을 안 해도 돌아가느냐, 요 세 가지, 요거에 따라서 근로소득과 불로소득이 정확히 나뉜다고 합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이나 아니면 내가 도전하고자 하는 무엇인가 있으면 요걸 대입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제안하는 게 있는데요. 첫 번째 불로소득 목표를 여러분들의 생활비만큼 만드는 거를 첫 번째 목표로 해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생활비가 어, 백만 원이다 라고 가정을 하면 우선 불로소득을 백만 원을 만들기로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도전해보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제 그 생활비 대비해서 불로소득을 두 배로 만들어보는 도전을 해보는 겁니다. 여기에서 뭐라고 써져 있냐면 이 대 일을 달성을 하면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언제든지 그만둘 수 있대요. 그리고 실제로, 어, 이 사람도 이 대 일, 그 생활비보다 불로소득을 두 배로 벌었던 그 시점에 자기가 하던 일을 은퇴를 했다고 해요. 자, 그리고 그 비율이 오 대 일이 됐을 때 자기가 진짜 재무적으로 자유롭다는 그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십 대 일이 됐을 때 이제 돈 걱정 없이 하고 싶은 거를 막 하면서 부자로의 삶을 계속 살 수 있겠구나 하는 확신이 들었다고 해요. 네. 여러분은 현재 몇 대 몇인가요? 네. 오늘은 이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직장인 분들이 많으시니까요. 직장을 때려치기 전에 고려해야 할 것들, 준비해야 할 것이 있다고 나옵니다. 자, 먼저 뭐냐면은요, 부자 통장을 준비해야 한다고 해요. 이건 뭐냐면 여기에 저금을 해놓는 건데요. 내 월급의 여섯 배의 액수를 저금해 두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심리적으로도 뭔가 안정이 되어야 새로운 도전도 할 수 있고, 그죠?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데 이 여섯 배, 월급의 여섯 배가 담겨있는 이 통장이 앞으로의 도전이나 여러 부분에서도 크게 지원을 할 것이다. 심리적 안정을 하는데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책에서 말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요, 육 개월 월급과 동일하거나 그 이상의 소득이 발생되어야 한다라고 합니다. 직장을 그만두기 전에 퇴근 시간이나 주말을 이용해서 어떤 수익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월급에 수익을 만드는데 이 수익이 내가 지금 받고 있는 월급의 여섯 배 정도 이상이 될 때까지는 그 회사에서 버텨라, 이 얘기입니다. 그 이상이 되었을 때 회사를 그만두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기준이 되게 명확하죠. 자, 그리고 직장을 그만두기 전에 굉장히 중요한 마음가짐을 세 번째 꼽았어요. 요거 정리해 드릴게요. 굉장히 저도 우리 선구자님들에게 공유하고 싶은 이야기였거든요. 자영업자와 사업자에 대한 개념인데요. 사람들이 대부분 자영업을 실제로 하고 있고 전문직을 포함해서 내 일을 다 내 시간을 들여서 일을 하고 있는데 사업을 한다고 말을 하는 경우가 많대요.
이 이야기는 그 부자아빠 가난아빠를 쓴 로버트 기요사키가 했던 얘기와 굉장히 동일한데요. 거기에서도 그 전문직과 자영업자는 사사분면에서 왼쪽에 에스 사분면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걸로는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없다. 비즈니스, 그러니까 진짜 사업을 하는 쪽으로 넘어가야 된다라고 부자아빠 가난한 아빠에서도 이야기를 하거든요. 여기에서 똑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내가 사업을 소유하지 않고 내가 하게 되면은 그건 레버리지를 일으킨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유를 얻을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근로소득과 불로소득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내가 일을 해서 얻는 게 아니라 누구에게 내가 일을 위임해서 그래서 수익을 벌어들이는 그 구조를 만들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해요. 이해하시나요? 누군가를 고용해서 그 사람이 일을 하게 만들어야 한다. 그래서 내가 빠져나올 수 있어야 하고 내가 노동 수익이 아니라 불로소득으로 만들 수 있어야 한다. 이것을 매번 어떤 새로운 시도를 하고 도전을 하고 사업을 할 때 계속 자문을 해봐야 되는 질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나오는데 시간당 급여와 가치당 급여가 나와요. 그러니까 내가 노동력을 투입을 해서 시간당 일을 해서 돈을 받는 사람이 있고 내가 창출한 가치에 따라서 돈을 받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근로자 같은 경우는 내가 가치를 창출한 만큼의 소득으로 절대 월급을 인정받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월급은 내가 열심히 일을 해도 약간 비슷하고 뭐 좀 덜해도 그 월급이고, 그러니까 내가 가치를 딱 했어도 그만큼의 보상이 굉장히 정확하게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근로자는 절대적으로 이 재무적 자유를 얻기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공감 가시죠, 여러분? 시간당 여러분이 얼마의 가치를 창출하실 수 있나요? 그만큼 돈을 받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랑 비슷한데 위임에 대한 보수를 이야기를 해요. 경제적 자유를 얻으려면 결국에는 위임 전문가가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누군가에게 일을 계속 위임시킬 수 있어야 하고 가치를 더 크게 창출할 수 있어야 된다고 해요. 지금 말씀드린 주제가 직장을 때려치기 전에 고려해야 하는 것들이라고 했습니다. 굉장히 실질적인 이야기도 있었고 개념적인 이야기도 있었는데요. 굉장히 공감이 됐고요. 저도 의도한 건 아니었지만 어찌됐건 저도 약간 생각했던 부분이 겹치는 부분도 있었고 그렇게 해왔던 부분도 있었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나온 것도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 이 부분은 되게 젊은 친구들이나 또는 직장에 몸담고 계신 분들이 조금 고려하고 정말 실제로 때려치기 전에 요거를 고려하고 나오면은 도움이 크게 되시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준비해 보았고요.
이 책에는 그 말고도 어, 돈을 벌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 현재에도 실행이 가능한 것들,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어떤 순서로 쭉쭉쭉 나가면 좋은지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알차게 담겨 있었어요. 정말 평범한 사람도 충분히 이것의 개념을 내가 이해를 하고 실행을 해 나간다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협찬 아니고요. 제가 어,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한번 꼭 읽어보시고요. 저도 메모를 굉장히 많이 했고, 아 그것도 되게 좋았어요. 여기에 이 저자의 홈페이지가 있대요. 매일매일 주말인 삶, 그러니까 파이브 데이 위켄드 닷컴이라는 사이트에 어, 다양한 자료들을 여기 비밀번호가 있는데 그걸 입력하면은 이렇게 다운을 받아서 체크를 하실 수 있는 체크포인트 뭐 여러 가지 표들이 다 다운을 받을 수 있더라고요. 그런 것이 진짜 내가 무엇을 도전하고 불로소득을 창출하기 위해서 사업을 개설하고 사업을 실행하고 할 때도 실질적으로 굉장히 좋은 이야기가 담겨져 있어서 굉장히 실용적인 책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저희 선구자님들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재무적 자유, 경제적 자유는 모두의 꿈이잖아요. 네, 사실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막막한 것도 사실이고, 또 너무 남들 돈 번 거 이제 따라하는 거 너무 늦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남들은 이렇게 해서 됐다지만 그게 나에게도 맞는 것인가? 내가 뭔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불안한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 책을 보시면 좀 생각을 정리하시고 객관적으로 체크를 하시면서 좀 검토를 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제가 이 책이 너무 좋아서 개인적으로 보다가 출판사에 책이 좋은데, 그래서 영상으로 제가 책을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책을 선물로 주시면 안 되겠냐 부탁을 드렸더니 출판사에서 흔쾌히 어, 그러겠다 하셔가지고 이벤트가 성사가 됐습니다. 어, 이 영상 보시고 나는 왜 이 책이 필요한지 댓글을 적어주시면 제가 그 중에 스무 분을 추첨을 해서 책을 출판사에서 발송을 해드리기로 했으니까요. 댓글 이 책이 왜 필요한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